안녕하세요. I Love Hands-On의 이재석입니다. 이번 시간부터 마이크로소프트의 list, 목록이라고도 하죠. lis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쉬운 예제를 찾아봤거든요. 찾다가 보니까 리소스에 Demos라고 있더라고요. 여기 있는 내용 다섯 가지가 좀 굉장히 좀 쉬운 편에 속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을 한번 먼저 정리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블로그에 정리를 해줬어요. 그래서 그 시간이 지금 최초 정리할 때부터 한 육 개월, 칠 개월쯤 지난 것 같아요. 지금 최근 많이 바뀐 것도 있고 해서 공부도 다시 한번 해볼 필요도 있고 영상으로 설명도 한번 드릴까 싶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기 페이지 주소는 제가 어, 블로그나 유튜브 그 본문 내용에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보시고 클릭하시면은 이제 이 주소로 들어오시거든요. 여기 리소스에 Demos로 들어오셔 가지고요. 여기 첫 번째 예제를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View Demo를 눌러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View Demo로 오면은 처음에 요렇게 요런 페이지가 떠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데모를 시작하라는 여기 어, 파란색 버튼이 있거든요. 요걸 눌러서 할 건데 일단 한글로 번역 한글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버튼을 눌러서 이 페이지에 들어오시면요. 여기서는 보시면 여러분들이 여기 전체 요 화면에서 이렇게 깜빡깜빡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하면은 따라서 쭉 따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프로그래밍 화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 지금 페이지가 마이크로소프트 팀즈예요. 팀즈의 여기 팀 안에 여기 채널이 쭉 있죠. 그 채널들 중에서 하나를 한 것 같아요. 찍으신 것 같은데 여기 보면은 채널에 포스터도 있고 뭐 쭉 다른 것도 있는데 여기 어, 팀즈 여기 목록 있죠. 요 부분을 팀즈 목록이라고 해요. 목록에 이제 새 탭을 눌러서 이제 만들 거예요. list를 추가할 거예요. 요건 지금 거의 이제 게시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클릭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새 창이 떠요. 새 창이 뜨면은 Add New Tab이라고 여기 보이거든요. 그러면서 어, 여기 탭에 붙일 수 있는 많은 서비스들을 보여줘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것 한번 찾아볼까요? 웹사이트는 알고 있고 파워포인트, 엑셀, 파워앱스, 파워비아이 뭐 이런 것들을 여기 탭에다가 붙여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list를 하기 때문에 list를 클릭해 볼 거예요. 자, 설명 한번 볼까요?
목록 앱을 클릭하여 새 목록을 시작하거나 기존 목록을 팀 채널 탭으로 가져옵니다. 되어 있는데 일단 여기 list를 클릭할게요. list를 클릭하면은 여기 save 버튼이 나와요. 여기 일단 저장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면은 여기에 이제 list 보이시죠? 여기 목록에 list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록을 만들 건데 어, 목록을 처음부터 만들 거냐 아니면 기존에 갖고 있던 것들을 붙여 붙일 거냐 뭐 이렇게 됐는데 우리는 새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create a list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요게 이제 어, 리스트의 독립된 앱과 똑같은 어떤 모양으로 이렇게 나와요. 여기 팀즈 안에 들어온 거거든요. 그래서 팀즈가 아니라 리스트 본래의 그 독립형 앱에 들어와도 이렇게 됩니다. 근데 그 위에 보시면은 대표적인 게 있고 그 밑에 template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처음부터 만들기죠. Blank list. 그 다음 이제 엑셀에서도 가져와서 바로 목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니면 기존에 있던 리스트를 어, 그 뼈대 구조를 가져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가져와서 새로운 리스트를 만들 수도 있고요. 근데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어, template을 이용하시기를 바래요. 처음에는 잘 모르시기 때문에 필요한 여러 가지 것들을 어, 가장 가까운 것들 중에 하나 선택해서 연습을 많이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우리는 오늘은 여기 Asset Manager, 요 자산관리자 요걸 가지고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클릭합니다. 요 부분을요. 그러면요, 미리 보기 형태로 미리 만들어진 걸 우리한테 예시로 보여줘요. 어, 근데 뭐 안 보여요. 밑에 어디 버튼을 누를지 요 밑에 숨어 있어요. 여기 만들 여기에 전체 화면을 한꺼번에 다 못 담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 template 이제 사용하겠다. 그러면 이제 Use template을 이제 클릭하시면 되는 거죠. 클릭할게요. 그러면 여기 Asset Manager하고 Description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 이름을 본인이 원하는 이름이라든지 뭐 설명 이런 걸 간단하게 달아줍니다. 그리고 요 이제 전체 모양에 대한 어떤 색깔, 색상 이렇게 해서 구분할 수도 있거든요. 아, 우리는 파란색으로 했는데요. 그리고 아이콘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요 가장 가까운 것들. 여행 같으면 뭐 비행기 이런 게 좋고, 뭐 음식 같으면은 어, 음식이 뭐 있나요? 이게 이 그림이죠. 팔레트. 뭐 과학 같고 저축 같고 로봇 같고 이런 이제 관련성 있는 아이콘을 이제 선택하신 다음에요. 이름을 한번 넣어 볼까요? 이 부분 클릭하면은 Device, 우리 지금 그 예제로 들 게 이제 장치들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요거, 요걸 했어요. 그 색깔도 빨간색으로 바꿨네요. 그리고 여기 이런 목록을 선, 목록 아이콘을 선택한 다음에, 근데 이 아이콘은 그냥 본인이 좋아하시는 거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Create 한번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를 누르면은 어, 생겼어요. 이렇게 벌써 만들어졌어요. 여기 device photo, 뭐 그 다음 제 태그, 상태, 제조사, 모델, 컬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져 있거든요. 여기 이제 우리가 데이터를 집어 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데이터 집어 넣으실 때 여기 New item에서 데이터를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필요한 것들 하나하나 다 집어 넣으시면 돼요. 요 위에 설명들 보고 뭐 상태, 색깔, 뭐 모델 이런 거 다 집어 넣으시면 되거든요. 여기 클릭해서 집어넣으시면은 다 집어넣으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제 우리가 다 집어넣었다 그러면 저장할 거예요. 그래서 밑에서 저장 버튼 누르시고요. 그러면 이제 요 하나가 이렇게 이제 저장된 것을 이제 보실 수 있는 거죠. 요렇게요. 그 다음에는 그 device라는 그 이름으로 요렇게 그 목록 템플이 위에 되어 있네요. 예, 여기서 이제 다른 어떤 것들을 다룰 수 있는 거, 목록 그 리스트를 다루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device를 눌러 가지고요. 그럼 이렇게 지금 많은 데이터들이 막 섞여 있는 상태잖아요. 그럼 우리가 추적하기가 조금 곤란할 수 있잖아요. 정렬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asset type 뭐 이런 것들에서 이제 항목 순서를 한번 바꿔볼 거예요. asset type에 거기서 이제 알파벳, 이제 오름차순 아니면 내림차순, 뭐 필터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일단 오름차순으로 요것들을 정리를 해 볼 거예요. 그래서 오름차순을 누르면은 이제 K부터 해서 L, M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정렬된 거 보이시죠? 이렇게 정렬도 가능한 거고, 여기 보면 또 뭐 사용 중, 뭐 아니면 사용 가능함, 뭐 아니면은 수리가 필요함, 뭐 이런 식으로 뭐 여러 가지 뭐 수리 중 이런 것들, 예약됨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요걸 이제 누르면은 그룹화를 시킬 수 있어요. 그룹화를 요런 상태들을 한, 묶어서 이제 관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우리가 어 여기 group by 어, state 요거 있네요. 요걸 눌러서 이제 상태별로 그룹화 한번 해볼 거예요. 누르면은 여기 상태 있죠. 여기 available, in repair, in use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묶음으로 보여준다는 거죠. 근데 여기 여기 왜 asset type이 할까요? 한번 눌러볼까요? 어, 아, 요렇게 상태별로 조금 더 자산도 가지고 아, 조금 더 범위를 축소시키려고 하는가 봐요. 예.
누른 다음에 필터, 필터를 해서 아, 뭐 이런 것들 중에서 이렇게 돼 있는 것 중에서 뭐 랩탑이나 마우스라든가 이렇게 해서 필터를 필터링 해보고 싶은가 봐요. 그래서 이제 filter by asset type에 나오면 키보드, 랩탑, 마우스가 있는 중에서 우리는 랩탑을, 노트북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적용 한번 시켜볼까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잘 보세요. 아, 그럼 랩탑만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available 한 다음에 여기 accept type 누르면 이렇게 되네요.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분류되는데 이제 요 제품에 대해서 이제 이분과 이제 대화를 하고 싶은 거예요. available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뭐 이걸 눌러서 그분하고 대화를 하고 싶을 때는 여기 요 개별 장치 누른 다음에 여기 대화창이 있거든요. 여기 누르면은 어, 요 밑에 내려가시면 대화창이 있어요. 여기 여기 일반적인 그 저기 대화창이죠. 댓글 장치로. 여기서 이제 필요한 것들을 하시면 되는데 상대방 이름을 꼭 집어서 그 사람하고 대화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여기 alt mention 요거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alt mention 알렉스 윌버 한테 이제 보내는 거죠. 우리가 잘 우리 팀이 잘 되고 있으니까 뭐 하나 더 사달라 이런 얘기 같아요. 이렇게 해서 보내면은 메간이 이렇게 딱 보내면 이렇게 이렇게 지금 보내지죠. 근데 우리가 지금 보는 건 이쪽에 대화창에서 했잖아요. 이게 포스트 이쪽에도 또 게시판 이쪽 탭에도 요 내용이 똑같이 게시가 돼요. 요거 한번 볼까요? 포스트요. 이렇게 보면은 방금 요거 했던 거죠. 그죠? 메간 브라운이 알렉스에게 우리 팀 잘 되고 있으니까 요거 좀 더 구입해줘, 사줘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야기가 끝납니다. 예, 요까지 잘 따라오셨죠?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아, 요건 이제 여러분 이제 끝나고 다른 것들 이제 더 공부할 것들이 나타나네요. 네. 지금까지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첫 번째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